우리 사과 영상 찍어야 돼.
근데 우리 영상이 백만 회 됐잖아. 갑자기 왜 조회수 떡상한 거지?
그냥 사과 영상이나 찍어.
나는 육백칠십팔 번째 알고리즘인 자비에르 뒷광고하는 채널이 있길래 떡상시킨 다음 날아가게 하는 중.
근데 방금 어떤 소리 들리지 않았어?
네가 잘못 들은 거야, 이 멍청아.
아니, 이상한 소리 지금도 들려?
너희가 뒷광고를 했으니 이제 구독자 감소를 당해야지.
네 핸드폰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.
확인해 볼게.
너희 채널 망하게 한 건 아임.
호빈아, 폰 좀 잠깐 줘봐.
알았어.
뭐 하려는 거지, 휴먼?
박살냈어. 이제 우리 채널은 괜찮을 거야.
아니, 내 폰이 박살났잖아.
폰 부셔져도 괜찮아. 내 폰 아니니까.
아니,
유튜브 채널이 저 알고리즘 박살냈다고 괜찮아진다고?
확인해 볼게.
댓글 봐봐.
너무 좋은 제품이네요. 저도 하나 샀어요. 라는 댓글이 많은데.
폰 박살냈다고 이게 괜찮아진다고?
폰을 박살낸 게 아니라 알고리즘을 박살낸 거야, 이 멍청아.
폰도 박살낸 거는 맞잖아.
채널 구했으니까 이제 그거는 신경 쓰지 마.
아니,
그러면 우리 사과 영상 안 찍어도 되는 거지?
아마도.